안녕하세요. 쓰리디 프로션입니다. 오늘은 일반배치도와 선체선도를 활용하는 선체 모델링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각 도면을 정확하게 정렬하는 일입니다. Centerline과 station of number 등 기준이 되는 위치를 잘 확인하여 각도와 방향이 다른 도면을 겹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씨에이디 도면을 활용하여 커브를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일반 배치도에 각 도면을 합쳐줍니다. 각 도면을 그룹으로 묶어주고 각 view에 맞추어 도면을 정렬합니다. 각 도면은 수요 하이탈 일이 잦으므로 layer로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형 제작에는 가장 바깥 라인에 커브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도면에서 해당 커브를 찾고 별도의 layer로 복사하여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surface를 만들기 위해서는 각 커브들이 정확하게 맞닿아 있어야 하므로 필요에 따라서는 extend로 늘리거나 trim으로 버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정도가 일반 배치도로 만들 수 있는 커브 모델링 과정이며 해당 커브들을 정확하게 일치시킨 다음 단면 정보를 알 수 있는 선체선도를 가져옵니다. 선박 길이 방향의 각 단면 커브를 setFoot 명령어로 일치시킵니다.
선체가 중심선을 기준으로 완반한 경사를 가지고 있어 캡으로 닫히지 않습니다. 이후 각 도면과 비교해가며 수정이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커브를 추가 또는 수정하여 고칠 수 있습니다. 이후 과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